제가 미우시죠?
뵙고 싶었습니다.
연세대학교 어떻게 입학했습니까?
승마 특혜생으로 입학했습니다.
날라오면 내가 내면 되는 거지 네가 뭔데 그걸 가지고 하느냐 이런 식인 거라. 정말 팍 하더라고. 죽어보자 하니.
인간이라는 여기는 돈 던지는 것 같아요. 보통의 상식 수준의 사람은 아니에요.
최순실 이모 아이디어였습니다. 최순실 이모님께서 이거를 만들라고 얘기를 해서 지원서를 만들어서 드렸고, 최순실 씨가 지시를 하면 또 따라야 되는 입장이고, 또 이모인데다가 거슬릴
네. 네.
이 변호사님, 최순실 이모의 지시에 따른 아바타였다.
네. 네.
이게 사실일까요?
아유, 어떻게 그렇게 볼 수 있겠어요. 서로 저는 뭐 차은택 역할이나 장시호 역할이나 저는 다 같았다고 보고요.
네.
그 최순실이 뭐 중심에 있는 거지만 돈을 빼먹는 데 있어서 서로 다 같은 만큼의 같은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. 예. 뭐 16억에 끝났지만 이게 걸리지 않았으면 진짜 동계올림픽을 다 뭐 거기서 이권에 다 챙겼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
고영태 씨가 인터뷰에서 김종 전 차관이 종이잖아요. 그러니까 벨이라고 불렀는데 그 이유가 네네네네네 했다.
그렇죠.
뭐 이런 우스꽝스러운 얘기도
네.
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시키면 뭐든지 다 했다 이런 얘기 아니에요.
했는데, 근데 장시호 씨는 판다 아저씨라고 불렀다.
그렇죠.
자, 결국은 진짜 실세랄 수밖에 없는데 굉장히 순진한 모습으로 또 화제가 됐잖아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제가 보건대는 사실은 저는 이제 이수 변호사하고 조금 다른데 아마 최순실 씨가 이리저리 전부 다 감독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
네.
김종 차관한테는 시켜서 자 어디로 뭐 삼성에 전화해서 16억 좀 동계 스포츠센터로 거기로 보내라고 그래. 그다음에 뭐 자 문체부 그 왜 거기 있잖아. 거기에다가 또 문체부에서 6억 7천만 원을 지원받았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하라고 그래. 뭐 이렇게 얘기했고 장시호 씨는 이제 그 부분에 관해서 이게 돈 이렇게 그런 데다가 이렇게 얻고 뭐 쓰고 지원받고 이런 것도 노하우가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그 노하우는 아무래도 최순실 씨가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장시호 씨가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.
그런데 말이죠.
이모가 시키는 대로 했다고.
이 가족 자체가 지금 조폭 패밀리예요.
네.
조폭 가족인데 표리가 다 달라요. 최순실 씨가 어이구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.
겉과 속이 다르다.
그리고 검찰에서 난 다 모른다.
네.
장시호 씨도 꼭 뵙고 싶었습니다. 여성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사실 제가 보기엔 대통령 퇴임 후에
선서한 증인이
네.
이 일이 벌어지지 않고 5년만 흘렀으면 최순실 이모를 밀어내고 장시호가 실권자가 됐을 겁니다.
허위의 진술을 할 때 받기 위함이십니다. 만약 증인이
네.
왜냐하면 젊을 때 지인들이 거침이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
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 거부하거나 증언 중 모욕이
그런데 보면 생각이 없는 것은 그래 보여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돌적으로 부딪히는 욕심은 굉장히 많아 보이기 때문에 제 생각엔 아마 이모와 이 파전을 벌이다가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실권자가 됐을 가능성이 높지 않은가 이렇게 보여집니다.
자, 이제 얘기를 마무리해야 되는데 특검에서는 장시호에게 뭘 캐내야겠습니까, 이 변호사님?
삼성이에요. 16억. 삼성의 16억하고 이게 지금 같이 또 연관되어 가는 게 30몇 억도 독일에 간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삼성의 뇌물죄 성립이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는 장시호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.
자, 이 엄청난 슈퍼게이트, 이제부터 20일부터 이제 공식 수사를 하지만 특검 수사 시작이 됐거든요.
네.
어떻게 전망하십니까?
그 특검 수사는 지금 얘기하신 대로 바로 이제 재벌들의 그 뇌물죄 부분, 뇌물죄가 있으려면 재벌들이 구체적인 청탁을 박근혜 대통령이 했어야 하는 거거든요.
네.
그 부분을 그래서 이제 재벌 회장님들에 대해서 지금 출국금지 조치를 취했잖아요. 그 뇌물죄를 파헤치는 것이 첫 번째고, 그다음에 김기춘 전 실장과 우병우 전 수석의 이 어떤 묵인, 방조, 이 최순실 게이트에 대한 이 부분을 캐는 것이 두 번째다 이렇게 봅니다.
네. 네. 이런 말씀들과 함께 아쉬운 시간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. 말씀 잘 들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
1분 뒤에 돌아오겠습니다.